여러분, 혹시 명절처럼 정말 즐거워야 하는 날인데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이 좀 불안하고 복잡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오늘은 바로 그 불안감의 정체가 대체 뭔지, 그리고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딱 명절 풍경이 이렇죠? 보세요. 눈앞에는 정말 맛있는 음식들이 가득한데, 와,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왠지 모르게 불안해요. 겉으로 보기엔 모든 게 풍족한데 속은 텅 빈 것 같은 이 느낌? 아마 많은 분들이 아, 이거 내 얘긴데? 하고 공감하실 거예요.
아니, 대체 왜 그럴까요? 다 같이 웃고 떠들고 즐거워야 할 이 명절에 왜 우리 마음은 이렇게 복잡한 걸까요? 아마 이런 것들 때문이겠죠. 뭐 끝도 없이 오르는 물가라든지 아니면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우리 미래에 대한 걱정 같은 것들요. 이런 무거운 마음들이 가족들의 환한 웃음 뒤에 사실은 다 숨겨져 있는 건 아닐까요?
자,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. 이런 고민 사실 우리만 하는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. 시간을 무려 2000년이나 거슬러 올라가 보면 우리랑 정말 비슷한 어려움을 겪었던 한 공동체가 있었거든요. 그리고 바로 그들의 이야기 속에 오늘 우리 문제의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.
네, 바로 빌립보 교회 이야기인데요. 이 사람들은요, 정말 극심한 가난에 시달렸고 또 온갖 박해를 다 받으면서 살았어요. 정말 힘든 상황이었죠. 그런데 진짜 대단한 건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사도 바울을 향한 그들의 마음, 그 관대함과 사랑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는 겁니다.
바로 이 구절, 우리가 정말 잘 아는 이 말씀이 바로 그들의 그 놀라운 마음에 대한 바울의 응답이었던 거예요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모든 것이 부족하고 결핍투성이었던 사람들에게 아닙니다, 여러분. 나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실 겁니다. 라고 선포한 거죠. 와, 이거 정말 엄청난 약속 아닌가요? 자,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가 되신다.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? 그냥 뭐 능력이 엄청나서 뭐든 다 주실 수 있다. 이런 단순한 의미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걸까요?
바로 이 지점이 핵심입니다. 하나님은요, 5,000명을 먹이실 만큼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신 분이지만 동시에 40일 동안 굶주리면서 우리의 그 배고픔, 그 서러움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기도 하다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엄청난 능력과 깊은 공감, 이 두 가지를 모두 가지신 유일한 분이라는 거죠.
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바로 아버지의 사랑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우리의 부족함을 풍성함으로 채워주시고, 우리의 눈물을 닦아 위로해주시고, 또 우리의 모든 걱정을 평안으로 바꿔주시기를 원하시는 분. 심지어 우리가 너무 힘들어서 내뱉는 그 작은 신음소리 하나까지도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.
자, 그렇다면 이 엄청난 약속, 이 채우심의 약속이 대체 어떻게 우리에게 현실이 되는 걸까요? 그 모든 비밀의 문을 여는 열쇠, 바로 예수님께 있습니다.
이건 딱 두 단계로 설명할 수 있어요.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십자가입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라고 하셨잖아요. 그건 바로 우리 인간의 모든 결핍과 필요를 온몸으로 대신 짊어지셨다는 뜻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 단계, 바로 부활이죠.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우리에게 진짜 풍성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길을 활짝 열어주신 겁니다.
자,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, 특히 이 명절을 앞두고 있는 우리 가족에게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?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.
결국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. 내 월급, 내 통장 잔고를 보면서 안심하고 또 그걸 보면서 불안해하는 삶을 계속 살 것인가? 아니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써 진짜 평안을 누릴 것인가? 우리의 모든 것은 바로 이 선택에 달려있는 거죠.
그리고 우리의 이 새로운 선택, 이 새로운 관점의 가장 중심에는 바로 이 약속이 든든하게 버티고 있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볼까요? 나의 하나님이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. 바로 이 약속이 우리의 흔들리지 않는 기초가 되어주는 거예요.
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선택할 때 우리 삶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. 끝없는 불안으로 가득했던 마음이 왠지 모를 평안으로 채워지기 시작하고요. 이것도 없고 저것도 부족해 하던 불평이 정말 사소한 것 하나에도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우리 가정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따뜻한 사랑으로 가득 차게 된다는 거죠.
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이번 명절 여러분의 가정에 정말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요? 더 비싸고 맛있는 음식일까요? 아니면 어쩌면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눈 바로 이 진짜 평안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가 아닐까요? 이번 명절은 이 질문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